영국 하늘에 우리나라의 태극 문양이 새겨집니다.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며 하늘을 수놓던 한국 항공기들이 땅으로 내려서자 세계에서 모인 관중들의 환호성이 터집니다. 얼마 전 영국에서 개최된 세계 최대 군사 에어쇼 리아트 에어쇼 현장입니다. 이번 에어쇼에는 대한민국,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서른네 개 국가 서른여덟 개 팀이 참여했고 에어쇼 개최 기간 동안 십칠만 명이 넘는 관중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에어쇼에서 화제의 중심이 된 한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 이글스 한국팀은 이번 에어쇼 최우수상과 인기상을 동시에 수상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블랙 이글스는 첫 참가였던 십 년 전에도 최우수상과 인기상을 수상했었습니다. 십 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도 변함없는 실력이라니 왕의 귀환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블랙 이글스는 한동안 코로나로 인해 에어쇼에 참가하지 못한 한을 풀듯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보여줬는데요. 총 여덟 대의 기체가 흰색과 파란색, 빨간색 연기를 사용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그림을 그렸습니다. 오페라 투란도트의 아리아 네순도르마의 마지막 가사 빈체로에 맞춰 급강하하면서 부채살처럼 펼쳐지는 레드폴 기술을 선보일 때에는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빈체로란 승리하리라 라는 뜻인데요. 군사 에어쇼에 정말 어울리는 음악이었습니다. 블랙 이글스는 이번 에어쇼에서 팝과 오페라, 영화 스타워즈 메인 테마곡과 케이팝 그룹 블랙핑크의 노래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적절하게 사용하여 관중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기술부터 음악 선정 센스까지 다른 나라 팀과는 다른 매력을 마음껏 선보였습니다. 존 레논의 노래 이매진에 맞춰 기동할 때는 흰 연기로 하늘에 하트 모양을 그리고 다른 한 대가 쏜살같이 날아와 하트 가운데를 뚫는 큐피드의 화살을 표현했습니다. 한국인의 정체성인 태극 문양을 영국 하늘에 새기는 장면은 한국인으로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날 블랙 이글스는 약 이십오 분 동안 기동했는데요. 총 스물네 개의 고난도 기동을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완수하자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화면을 통해 봐도 전율이 이는데 직접 현장에서 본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외국 팬들은 또박또박 열심히 쓴 한글 손편지를 한국 조종사들에게 전달하기도 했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조종사들의 사인을 받기도 했습니다. 마치 케이팝 아이돌과 같은 인기입니다.
실제로 블랙 이글스의 에어쇼를 현장에서 관람한 한인 신 씨는 블랙 이글스는 남편에게 비티에스나 다름없어요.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비행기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가슴이 뭉클할 정도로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녀의 남편인 노튼 씨는 블랙 이글스는 기교가 다른 팀과 완전히 달라요. 제트 엔진 분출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편대 비행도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영국팀인 레드 에로즈와는 스타일이 좀 다르면서 모든 게 다 훌륭합니다. 라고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또 다른 영국인 관람객도 블랙 이글스 항공기가 밑에서 위로 흩어지면서 날아오르는 장면은 굉장히 특별했습니다. 다른 팀에서 본 적 없는 장면이에요. 라며 대한민국 공군의 수준에 감탄하기 바빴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과에는 우리나라의 국산 항공기 티 오십의 뛰어난 성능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사실 오늘 영상을 소개하는 큰 이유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국산 항공기의 위엄에 대해서 좀 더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블랙 이글스는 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을 기반으로 제작된 티 오십 비 항공기로 고난도 에어쇼를 선보이는데요. 이번 에어쇼에서 일 번기 조종사로 편대를 이끈 양은호 소령은 블랙 이글스의 경쟁력은 뛰어난 국산 항공기 티 오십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동성이 정말 좋습니다. 티 오십은 빠른 템포로 에어쇼를 할 수 있고 전투 기동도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블랙 이글스의 에어쇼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사실 국제적인 에어쇼에서 항공기의 성능을 선보이는 것은 단순히 공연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외교와 경제에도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일입니다. 항공기 수출과 다른 국가와의 군사적 협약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팀이 외국의 에어쇼에 참가할 때 공군 참모총장이 함께 일정을 소화하고 격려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몇 년 전 블랙 이글스가 말레이시아 에어쇼에 참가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때는 이천십칠 년이었는데요. 당시 블랙 이글스는 아시아 최대 무기 전시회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때 국산 항공기 티 오십에 대해서 현존 고등훈련기 가운데 최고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당시 에어쇼에서 블랙 이글스의 티 오십 여덟 대는 항공기 간 조밀한 간격으로 유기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롤 기동을 비롯해서 양방향에서 부딪힐 듯 날아오다 교차하는 가위 패스, 하늘에 수놓는 태극마크와 하트 무늬 등 대한민국 공군만 가능한 에어쇼를 선보였습니다. 국산 항공기의 성능과 한국 조종사들의 기량은 그때도 독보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항공기의 수준을 눈으로 직접 본 효과는 바로 나타났는데요.
말레이시아 국방부 장관은 블랙 이글스는 세계 일류의 에어쇼 팀이다 라고 찬사를 보냈고, 말레이시아의 공군 참모총장도 티 오십팔 대의 일사불란한 비행을 직접 보니까 티 오십은 기동성뿐만 아니라 조작도 용이할 것 같다고 극찬하며 우리나라 항공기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말레이시아 왕족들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블랙 이글스 조종사들과 기념 촬영을 하고 항공기의 주요 성능과 노하우 등을 질문하기 바빴습니다. 그때부터 이어진 인연일까요? 최근에는 티 오십을 전투기로 개량한 에프에이 오십이 말레이시아와 콜롬비아 등의 국가에 수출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미 필리핀과 이라크 등에 수출되면서 한국의 방위산업과 경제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 공군 관계자는 블랙 이글스는 대한민국 방위산업 수출의 핵심 견인차 역할을 해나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에어쇼의 화려한 공연으로 기술적인 뛰어남을 보여주면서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되는 국위선양까지 블랙 이글스 팀이 보여준 성과에 같은 국민으로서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번 에어쇼에서 블랙 이글스만큼 이슈가 된 일이 있는데요. 바로 씨제이 대한통운을 통해 티 오십 항공기 아홉 대가 영국까지 안전하게 배송된 블랙 이글스 프로젝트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항공기를 포장 배송으로 보내다니. 항공기 운송은 크기와 거리는 물론이고 최첨단 정밀 부품과 고가 장비를 취급하기 때문에 운송 작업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다행히 대한통운은 일전에도 비슷한 작업을 안전하게 수행한 적이 있어서 이번에도 완벽하게 운송을 마쳤다고 합니다. 택배처럼 보냈다고 하지만 일반 택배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동체, 날개, 수평 꼬리 날개, 수직 꼬리 날개, 엔진 등으로 항공기를 분해하고 특수 제작된 방수 커버, 탄성 벨트 등으로 포장해서 원주에서부터 인천공항까지 육로로 운송했습니다. 이후 화물 전세기를 통해 팔천팔백 킬로미터를 이동한 뒤 영국 공항에서 길이 십삼 미터의 무진동 트레일러를 이용하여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번 에어쇼 한 번으로 우리나라 공군 조종사들의 기량과 한국 국산 항공기의 성능, 그리고 한국 운송 기술의 수준까지 한 번에 선보인 것과 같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에어쇼는 공중에서 펼쳐지는 묘기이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사고와 같은 위험 부담도 큰 행사인데요. 앞으로 더 많은 에어쇼 참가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블랙 이글스 팀이 모든 비행을 안전하게 마쳤으면 합니다. 에어쇼에 참가할 때마다 가장 큰 환호와 박수를 받는 한국의 공군 비행팀. 또다시 들려올 기분 좋은 소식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